안녕하세요. DDR부동산연구원의 서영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연 취락지구 내에 있는 주택의 가치평가입니다. 질문. 세종시 미연지역에 2차선 도로에 접한 주택 및 대지가 있는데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고 자연취락지구이며 농업진흥구역입니다. 그래서 그 건축물이 다른 용도로 변경되지 않아서 가치가 주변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보면 지목이 대이고 면적은 151제곱미터이고 농림지역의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그런데 그 밑에 보면 토지이용계획 확인 도면을 보면 위에서 빨갛게 굵은 선이 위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어져 있고, 그 다음에 색깔로 보면 노란 색깔 부분이 있습니다. 노란 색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왼쪽에 녹색은 농림지역이고 오른쪽에 약간 파란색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빨간 선은 아까 위에서 아래로 빨간 선은 자연취락지구 선이고요. 왼쪽은 자연취락지구 밖이고 오른쪽은 자연취락지구 내지요. 그리고 이 노란 색깔은 농업진흥구역이다 보니까 지목이 대인 것이 농업진흥구역 안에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옛날의 절도농지와 지금의 농업진흥구역의 다른 점입니다. 이건 다 다른 시간에 공부하기로 하고, 어쨌든 지금 노란 색깔이 농업진흥구역이다 보니까 농업진흥구역은 농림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지목이 대이고 거기에 건축물이 있어도 농림지역 행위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풀어야 할 거냐? 쉽게 풀리지는 않습니다. 자, 답변. 토지의 가치를 정확히 평가하기 위해서는 토지이음 사이트에서 우리가 이제 그동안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그 정보를 우리가 볼 수 있었던 누리스하고 도시계획 정보를 봤던 UPIS하고 합해져서 토지이음 사이트가 됐잖아요. 그러면 토지이음 사이트에서 그 지번의 토지이용계획을 찾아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와 같은 그 토지이용계획을 찾아서 그 도면 아래에 있는 각종 법령을 이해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농림지역인데 자연취락지구고, 취락지구 안에 있는 건축물이 주택이 있고 건축물이 있는데 2차선 도로에 붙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농림지역이 아니고 계획관리지역에 있는 주택에는 카페가 허가가 되는데 여기는 농림지역이라는 이유로 안 된다는 겁니다. 얼핏 보면 이해가 안 되죠.
자, 그래서 이 대지는 건축물이 있어서 자연취락지구로 지정은 되었으나 농림지역이기 때문에 농지법 적용을 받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순서로 가치를 분석하고 가치를 높여가야 할 겁니다. 가치를 높인다는 건 뭡니까? 이 주택도 거기 용도지역에 제한되어 있는 걸 풀어서 카페가 될 수 있도록 만들자는 겁니다. 첫 번째, 토지의 가치는 국토계획법의 용도지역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달라지죠. 이것은 농림지역이었으므로 국토계획법 및 지자체 조례에서 허용된 건축물 용도 내에서만 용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농림지역은 카페 허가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만약 이게 농업진흥구역이 아니었다면 농림지역이 아니었겠죠. 그러나 어쨌든 농림지역이니까. 그래서 국토계획법에 보면 농림지역 안에서 행위 제한은 농업진흥구역인 경우에는 건축물이 있는 대지라도 농지법 규정을 따라야 한다고 국토계획법에 돼 있습니다. 즉 국토계획법 76조 5항 3호에 의하면 농림지역 중 농업진흥지역은 농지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른다라고 하였으므로 농지법 32조 및 시행령 29조 범위 내에서만 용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국토계획법에 의해서 농림지역에서 허용되거나 또는 국토계획법 자연취락지구 내에서 허용되는 용도라 하더라도 농지법에서 허용되지 않으면 변경이 안 된다는 겁니다. 카페를 할 수 없다는 거죠. 그 법조문 한번 보십시오. 표에 농업진흥구역 그래가지고 국토계획법 76조 5항 3호에 1이 되어 있습니다. 농림지역 중 농업진흥지역은 농지법에 정하는 바에 따른다라고 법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농지법에서 허용되는 건축물끼리만 용도 변경이 가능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 두 번째, 자연취락지구에 대한 가치 판단입니다. 자연취락지구란 국토계획법의 용도 구역으로서 통상 주택 20호 이상이 밀집된 곳은 도시관리계획으로 관리해야 되는데 건폐율이 60% 이하로 조례에서 완화되고 각종 주민 지원이 있으므로 똑같은 계획관리지역이라 하더라도 자연취락지구인지 아닌지에 따라 토지의 가치는 달라지죠. 예를 들면 국토계획법 76조 5항 1호에 의한 자연취락지구 내의 대지라고 하여도 농지법에 의한 농업진흥지역이 되면 농지법에 의한 제한 규정을 따라야 하므로 이 대지는 건축물 용도 변경 이외에는 자연취락지구 혜택을 받을 수는 있지만 건축물 허용 용도 및 용도 변경은 국토계획법 및 조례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근거는 여기 표에 있죠. 자연취락지구는 76조 5항 1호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취락지구에서는 취락지구 지정 목적 범위 내에서 대통령령으로 따로 정한다. 그래가지고 대통령령은 별표 23에 있고, 그 다음에 지자체 도시계획 조례로 위임된 것은 그 조례를 봐야죠. 그래서 세종시 도시계획 조례를 봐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국토계획법 용도지역에 대한 가치분석, 두 번째는 자연취락지구에 대한 가치분석. 그러니까 첫 번째는 농림지역, 두 번째는 자연취락지구. 자, 세 번째는 농업진흥지역 구역에 대한 가치분석입니다. 얼핏 보면 이 대지는 그림에 보시면 가운데 2차선 포장도로가 있죠. 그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건물이 있는데 왼쪽에 이 건물이 농림지역에 있는 건물입니다. 대로에 붙었는데 카페 허가 안 될 거라고 누가 생각하겠습니까? 근데 안 됩니다. 얼핏 보면 이 대지는 자연취락지구이면서 지목이 대이고 오래된 건축물이 있으므로 주변처럼 용도 변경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대지는 국토계획법에 의한 농림지역이면서 농지법에 의한 농업진흥지역이므로 농지법령에서 허용되는 건축물로만 건축 및 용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즉, 주변의 건축물은 음식점 또는 카페로 용도 변경이 가능하더라도 이곳은 농업진흥지역이기 때문에 국토계획법이 아닌 농지법령에서 허용되는 건축물로만 용도 변경이 되므로 이곳이 주변 지역과 달리 자연취락지구인데도 계획관리지역이 아닌 농업진흥지역으로 지정돼 있어 왜 토지의 가치를 떨어뜨리는지 확인해 봐야 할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이것은 원래 농촌마을이었으므로 국토 효율적 이용을 위하여 농림식품부가 농업진흥지역으로 지정해서 장기적으로 경지정리 등으로 농업 생산성을 높일 계획을 가졌던 곳인데 세종시에 편입되면서 더 이상 농업진흥지역을 유지할 필요가 없어진 곳입니다. 그러므로 도시관리계획을 수립하면서 농림지역에서 제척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농지법의 농업진흥지역은 도시계획에서 자동적으로 국토계획법은 농림지역으로 지정되는 곳인데 이곳은 지자체의 도시계획과와 농지과의 협의에서 누락될 수 있었던 곳입니다. 왜냐하면 도시지역 면적은 평균적으로, 전국 평균적으로 지자체 전체 면적의 16%에 불과하고 그 도시지역 중에서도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은 국토의 4%에 불과하므로 도시지역의 녹지지역과 비도시지역을 합하면 녹지지역 12%, 국토의 12%입니다. 비도시지역 84%를 합하면 녹지지역과 비도시 면적은 합해서 96%에 달하기 때문에 도시계획과나 농지과에서 관심이 덜해서 누락될 수 있는 곳입니다. 자, 그림을 보십시오. 왼쪽에 녹색은 농림지역이면서 농업진흥지역. 그러나 농지법에 의한 농업진흥지역으로 지정된 것은 자동으로 농림지역이 되는 것이고, 오른쪽에 하늘색, 파란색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자, 그런데 그 중간에 빨간 선이 지금 그어져 있는 것은 자연취락지구. 왼쪽은 취락지구 아니고 오른쪽은 취락지구인 거죠. 거기에 노란색의 토지가 있습니다. 지목이 농지도 있고 대지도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지목이 대인데 왜 농림지역으로 있느냐? 농지도 아닌데. 현행법은 그렇습니다. 농업진흥구역 내에서 지목을 대로 바꿔도 농업진흥구역 행위 제한을 그대로 받도록 돼 있습니다. 또 어려운 것도 다음에 공부하고요. 다음, 다시 말하면 국토계획법의 용도지역을 관리하는 지자체 부서는 도시계획과로 국토기본법 및 국토계획법에 의하여 21가지 용도지역을 결정하는 곳이고, 21가지 용도지역은 아시죠? 도시지역에는 16개, 비도시지역은 5개 용도지역 있죠. 비도시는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 그 다음에 농림, 자연환경보존지역. 도시지역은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인데 각각 3개에서 5개 용도로 나눠서 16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합해서 국토는 국토계획법에 의해서 21가지 용도지역 중 하나가 돼야 됩니다. 농업진흥지역을 담당하는 부서는 농림과로서 농지법 및 농림식품부 훈령에 따라 국토효율적 이용계획에 따라 농업진흥지역을 지정하고 해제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농업진흥지역 관리 규정을 보면 자세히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곳은 농업진흥구역을 지정하고 어떤 곳은 농업진흥지역을 해제하는 곳인지에 대해서는 농림식품부 훈령을 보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 수는 있으나 이 두 실과가 정확하게 이곳의 실정을 확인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농업진흥지역 관리 규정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나온 훈령은 별도로 여러분이 공부하시고, 그래서 이번 사례를 정리하면 국토계획법은 농림지역이고 자연취락지구인데 그 안에 건축물이 있다. 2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건축물이 있는 대지는 국토계획법에서 정한 자연취락지구 행위 제한을 받아서 여느 비도시적 토지보다 혜택은 많은데, 다만 자연취락지구라 하더라도 농업진흥지역으로 지정되면, 농지법에 의한 농업진흥지역으로 지정되면 국토계획법 행위 제한을 받는 것이 아니라 농지법의 행위 제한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곳은 자연취락지구 내의 농업진흥지역이라서 주변의 계획관리지역과 달리, 물론 계획관리지역도 카페가 바로 허가되지는 않습니다. 또 거기 보면 국토계획법 시행령 별표에 가보면 뒤에 휴게 음식점을 허가해 줄 수 있는 지역이 또 이중으로 규제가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계획관리지역은 대부분 될 수 있는 거니까 농업진흥지역이라서 주변의 계획관리지역과 달리 음식점이나 카페 용도로 변경하지는 못하지만 농지법에서는 못하게 돼 있어요. 도시지역하고 계획관리 개발진흥지역만 카페나 음식점을 할 수 있지. 물론 음식점은 또 다른 규정이 있다 그랬습니다. 제한 규정이. 자, 변경하지 못하지만 지목이 대인 주택들이 여러 채가 있다면 지자체 농지과에서 농업진흥지역의 해제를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다만 도시관리계획의 변경도 5년마다 정기적으로 변경함으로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는 있으나 이웃 주민과 토지주들과 함께 집단 민원을 제기하면 더 빠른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이런 토지를 중개하는 중개사는 토지주로부터 용도지역 변경에 따른 컨설팅 계약을 통해서 노력의 대가로 합법적인 초과 수수료를 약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중개 업무의 부수적인 전문적인 용역은 중개행위가 아니고 변호사법 위반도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토지 전문 중개사들은 저희 연구원 토지개발 전문가 과정에서 배운 수백 가지 토지 가치 향상에 대한 교육 내용을 상기해서 고객의 재산 가치를 높이고 또 전문 중개사로 인정받으면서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